리즈시절의 유래? 그건 바로 영국의 축구팀 리즈 유나이티드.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해외 축구는 매니아들은 보는 취미에 불과했음. 그러던 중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게 되고 엠비씨 이에스피엔이 프리미어리그 독점 중계권을 따내면서 본격적으로 해외 축구 팬들이 우후죽순 생김. 당연히 축구 커뮤니티에도 뉴비들이 대거 유입됨. 당시 맨유에서 뛰고 있던 앨런 스미스는 리즈 유나이티드 시절 뛰어난 활약으로 맨유로 이적하게 됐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과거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는 상황이었음. 이전부터 해외 축구를 봐왔던 매니아들은 안타까운 마음과 더불어 고인물이란 것을 티내기 위해 앨런 스미스가 지금은 좀 아쉬워도 리즈 시절엔 후덜덜했죠? 와 같은 글들을 쓰며 뉴비들에게 자기 과시를 함. 고인물 행세를 하고 싶었던 뉴비들은 고인물들과 똑같이 앨런 스미스 리즈 시절 대단했죠 같은 글들을 씀. 뉴비들의 고인물 행세에 반감을 가진 사람들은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뛰지도 않은 선수들 이름을 꺼내며 지난 리즈 시절 후덜덜했죠. 박지성이 리즈 시절 땐 어마어마했는데 같은 글들로 그들을 비꼼. 그렇게 비꼬기 위해 시작된 리즈 시절이란 말이 해외 축구 팬들 사이에서 유행어로 번져나왔고 시간이 지나며 점차 확장되어 인터넷 전역에서 사용되는 유행어 되었다고 한다.